곁에 계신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담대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나의 일을 증언해야 하리라, 이 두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담대하라, 나의 일을 증언해야 하리라. 그러니까 증인된 삶을 살아라 이 말입니다. 증인된 삶을 살 수 있다 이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옆에 계시니까 담대하라. 이거는 아무 일도 생기지 않는다는 소리가 아니라 무슨 일이 생기든지 하나님이 도울 것이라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무슨 일이 생기든지 어떤 일이 있든지 내가 옆에 있을 것이니까 담대하라 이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많은 오해가 이것입니다. 믿음 생활 잘하고 은혜를 많이 누리고 있으면 문제가 아무것도 생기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바울이 걸어가는 인생의 여정이 이랬습니다. 험난했습니다. 하나님 옆에 계시는데도 험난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옆에 계시기 때문에 능히 감당해내는 것입니다. 담대하라. 왜냐하면 하나님 옆에 계시니까. 절망할 이유가 없는 것은 하나님이 옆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옆에 계심을 자꾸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단이 제일 많이 하는 일은 하나님이 옆에 있다는 사실을 잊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없다고, 하나님이 옆에 계시지 않다고 자꾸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옆에 계십니다. 하나님 옆에 계십니다. 나의 일을 네가 이루라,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바울에게 하신 말씀, 너가 내 증인이 되라. 바울이 끝까지 어려움 가운데서 견뎌낼 수 있었던 것은 너는 내 증인이 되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시겠다는 거죠. 내 증인 될 것이다. 그럼 이 말을 잘 이해해야 돼요. 하나님, 저 죄인인데요. 어제도 죄를 지었는데요. 하나님, 저는 오늘도 어리석은 일, 어리석은 자의 모습으로 그렇게 있었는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너는 내 증인이다. 복음 전해라. 너가 이런 잘못 잘못을 했어도 끝까지 내가 너를 붙들고 있는 이유는 너가 내 증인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전해야 된다 이 말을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증인 삼아 주시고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증인된 삶을 살라는 겁니다. 그 삶을 살면 이겨낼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어디에서 가서도 로마에서도 증언하여 하리라. 그러니까 로마에 가서 증언하려면 지금 죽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가 죽지 않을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는 로마 가서 복음 전해야 되고 로마 가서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죽지 않고 바울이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시작하면, 내가 하나님의 증인된 자로 증인의 삶을 살기를 시작하면 앞에 무슨 일이 있을지도 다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신 이유는, 내가 그렇게 못됐게 굴어도 하나님이 끝까지 나를 용서하시는 이유는 증인된 삶을 살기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힘을 다해서 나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용서함을 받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함의 자리에 계속 있을 수가 있습니다. 증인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